반갑습니다. 오늘은 매화꽃 그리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구륵법으로 그리는 법을 배워보겠습니다. 꽃 봉오리에서부터 점차로 한 잎, 두 잎, 세 잎, 네 잎, 다섯 잎으로 피어가는 과정입니다. 정면, 하향, 상향, 우측, 좌측, 측면, 배면, 이거는 꽃잎 하나를 붓을 두 번 대서 그리는 일판 이필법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꽃받침을 찍고 있습니다. 수술을 그려야 되겠죠. 수술은 일곱 개 안쪽 암술 하나 이렇게 그려줍니다. 꽃가루를 그리죠. 꽃가루는 부채꼴 형태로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여러 개의 꽃을 서로 어울리게 그려보겠습니다. 이때는 꽃봉오리, 반개, 만개 등이 서로 어우러져서 자연스러움과 입체감을 살려줄 수 있도록 그립니다. 꽃잎은 일판 일필법과 일판 이필법을 자유롭게 사용해 주셔도 좋습니다. 꽃을 겹칠 적에는 품자형으로 겹친다. 그리고 여러 개의 꽃을 그릴 적에는 밀밀 소소하도록 그려줍니다. 밀밀 소소하게 그려주면은 자동적으로 여백이 살아납니다. 또한 입체감도 살아납니다.
이제는 가지에 꽃을 달아보겠습니다. 정면, 배면, 측면 등으로 해서 입체감을 살려주었죠. 품자형입니다. 이제는 뒤쪽에 있는 가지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 있는 꽃이나 가지는 앞의 것보다 조금 연하게 그립니다. 그리고 태점을 찍어주지요. 꽃받침을 찍는데 이치에 맞도록 전후 좌우 살펴서 찍어줍니다.
수술은 부채꼴로 그립니다. 수술 끝부분에 꽃가루를 찍어줍니다. 시청해 주셔서.